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오곤입니다. 목요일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무더운 하루였고요. 자, 태풍이 그래도 조금 서해상으로 멀리 이렇게 돌아서 빠져나갔습니다. 그나마 조금 그래도 위안을 삼을 거리가 되긴 하는데요. 근데 이제 문제는 또 태풍이 또 9호, 10호 계속해서 발생이 돼서 한반도 쪽으로 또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고 하네요. 예, 참 이 태풍이 또 기승을 부리는 계절이 됐습니다. 자, 오늘 하루 주식시장은 어땠습니까? 자, 지수가 코스피 1.05% 하락, 코스닥은 0.59% 하락해 있습니다. 자, 반면에 지수는 하락을 해 있는데 대다수 종목이 좀 하락을 면치 못했네요. 전강후약 형태로 장 초반에 비해서 좀 음봉이 많이 나와 있는, 그렇죠. 하루 종일 대체로 매물이 출회되는 그런 하루였는데요. 반면에 이제 C19 바이러스 사태가 계속 가속화되고 오늘도 확진 숫자가 400명을 넘은 걸로 돼 있는데 참 이 문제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시장에서 이제 이 재료로 인해 가지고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순환매 형태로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테마를 형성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도 그럴 것이 이 시점에 이런 재료 말고는 사실상 기업들의 내용이 그렇게 급격하게 좋아질 만한 어떤 환경은 아니기 때문에 재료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시장에서 땔감이 될 수 있는 것은 아쉽지만 COVID-19 사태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하락장 속에서도 오늘 길게 양봉을 뽑아주면서 큰 폭의 상승을 한 종목들을 또 이렇게 몇 개 위에 추려놨는데, 새로운 전혀 생뚱맞게 어디서 두더지처럼 이렇게 땅 파고 올라온 종목이 아니고, 그저 늘 이렇게 관심권에 놓고 봐왔던 종목들입니다. 자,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몇 종목. 제넥신인데요. 16.99%나 오늘 상승을 해서 17만 7천원입니다. 자, 백신 관련해 가지고 C19 백신 관련해서 아마 국가 지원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확한 건 제가 검색을 더 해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요. 시총 4조대를 넘었네요. 4조 2천억. 예, 신고가로 막 달리고 있는 제넥신. 여러분 주주분들 축하드릴게요.
예, 강성주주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제넥신 정도라면은 예, 저 밑에 뭐 5, 6만원 혹은 뭐 그 밑에서 주식을 꾸준히 4년, 5년 그 이상 긁어 모아오신 강성주주분들도 아마 상당수 계실 것 같습니다. 뭐 제넥신 정도의 종목이라면 그렇습니다. 네, 이 참 뭐라 설명할 방법이 없네. 그렇죠. 예, 제가 비오곤의 원탑으로 언제나 뭐 바이로메드 제넥신, 헬릭스미스 제넥신인데, 자, 제넥신요. 그렇죠. 참 뿌듯하네요. 예, 이 주가 17만 7천원. 뭐 이 숫자만 봐도 참 뿌듯합니다. 제가 뭐 이 제넥신 이 태동한 이 포항에 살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예, 제넥신 초창기부터 쭉 지켜와 본 사람으로서, 개인 투자자로서, 자, 이런 멋진 종목이 우리네 주식 인생과 함께 해왔다는 것, 십수년 이상을, 자, 이제 막 꽃을 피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더 분발해서 좋은 소식들을 시장에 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177000. 오늘 뭐 종가도 굉장히 멋집니다. 17%가량 상승을 해서 177000. 자, 이제 앞에 숫자 바뀌는 일만 남았네요. 예, 20만원이냐 30만원이냐 50만원이냐 100만원이냐. 자, 어디까지 제넥신이 진격을 할지. 다만 밑에 리버스 라인을 통해서 보시다시피 월봉상 명백한 고점 자리입니다. 원래대로라면 풀 매도가 들어와서 눈 감고 가동할 수 있는 모든 신용자산을, 그렇죠, 담보를 풀로 동원해서 매도를 칠 만한 자리인데, 매도 측 세력들 입장에서는 애석하게도 지금 공매도를 마음대로 못 치는 상황이 아이러니할 뿐입니다. 자, 그 다음 종목 제노포커스, 이제 오늘까지 이 현상입니다. 종가가 12,550원 끝났는데요. 예, 2,300여만 주가 아직도 사자 물량이 쌓여 있네요. 2,740억. 자, 과연 어디까지 갈지 뭐, 예, 재밌네요. 예. 시장에 지금 이렇게 강한 종목들이, 예, 근래 뭐 그렇게 점상으로 막 달리는 종목이 얼마 전에 신규 상장에서 달렸던 뭐 SK바이오팜, 예, 그 종목 하나 빼고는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아무튼 네, 기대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그 신규로 상한가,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늘 봐왔던 종목 가운데 신규로 짱대 양봉 상한가에 안착한 두 종목이 또 보이네요. 자, 바디텍메드 먼저 보실까요? 자, 바디텍메드는 몇 개월 전에 상장 직전에 제가 장외에 있을 적에 예, 유망주급 종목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 바디텍메드 같아요.
글쎄요. 그동안에 주가가 좀 많이 빠졌었습니까? 예, 많이 좀 흘렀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제가 종목을 잘못 본 것 같네요. 바디텍메드를 분석하긴 했는데, 예, 상장 직전에 분석한 건 아니고 상장 이후에 한번 찍어봤던 것 같습니다. 몇 개월 전에요. 자, 아무튼 그 상장 이후로 계속 저점을 지하실을 파면서 쭉 흐르기만 하던 바디텍메드. 자, 월봉상 생명선 뛰는 장면 너무 좋습니다. 절호의 매수 찬스라고 며칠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자, 일전에 본 종목과 관련해서 코멘트를 남겨주셨던 분들도 계셨는데, 이것 저기 뭐, 예, 얼마에 사놓, 2만원 근처에 사놓으신 것 같은데, 왜 이게 주가가 안 갈까요? 이렇게 걱정을 표명해 주셨는데, 예, 이제 마음 놓이시나 모르겠네요. <laughs> 주식이 안 올라도, 사놓고 안 올라도 애가 닳고, 이제 막 스타트 끊어서 달리면, 예, 더 애가 닳죠. 그렇죠. 예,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조금 느긋하게, 일단 저 최고가까지는 뭐 무조건 터치하러 간다고 보고, 예, 그때 가서 뭐 작전을 한번 또 새롭게 세워보시면 좋겠네요. 부디, 예, 이 종목을 안 버리셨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예, 뭐 재료가 있습니다. 이것도 바디텍메드도 그렇죠. 맞나요? 오늘 제가 잠깐 구글링을 해봤는데 뭐 독감하고 COVID-19하고 동시에 진단할 수 있는 뭐 진단키트인가요? 예, 그 뉴스로 오늘 상한가 간 것 같은데요. 예, 참신하네요. 아무튼 뭐 일석이조죠. 뭐. 예, 독감도 테스팅하고 COVID-19 코로나도 테스팅하고 뭐 그럼 좋죠. 자, 그 다음에 알서포트, 예, 계속해서 시장에서 언택 관련주로 회자가 되고 있는 작지만 강한 종목 알서포트입니다. 자, 그렇죠. 1조가 넘었네요. 자, 이제 어디 그 저기 보니까 뭐 그런 뉴스들이 많이 나오대요. 예, 이제 뭐죠? 이 와중에 2시간 그 지하철 타고 차가 타고, 예, 출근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죠. 예, 일부는 또 집에서 컴퓨터 원격으로, 예, 근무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반바지 입고 위에만 이제 드레스 셔츠 이렇게 입고요. 넥타이 메고. <laughs> 아니, 그 일러스트에 보니까 그렇게 나오더구만요. 왜냐면 이제 카메라는, 예, 상반신만 비추니까, 예? 위에만 이제 드레스 셔츠, 와이셔츠 입고 넥타이 메고, 밑에는 반바지고, 예, 밑에는 어차피 안 보이니까. 아무튼 간에 참 어쩝니까, 그쵸? 예, 뭐 그렇다 그래서 뭐 다 획일화 해가지고 뭐 집에서만 근무할 수도 없고, 그렇죠? 뭐 아니면 이 와중에 전부 뭐 회사로 모여가지고 예전처럼 근무할 수도 없습니다.
자, 아무튼 알소프트가 관련주로서 시총이 지금 벌써 1조를 넘었었습니다. 야, 이 알서포트, 이 조그마한 종목이었는데요. 예, 그렇죠. 알약 만들고, 아, 예, 거기하고는 다르죠. 예, 예, 월봉상 생명선 뛸 때가 참 엊그제 같은데, 아, 지금 이 짝대기를 한번 보십시오. 굉장합니다. 예, 주주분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랩지노믹스도 오늘은 큰 폭의 반등. 자, 예, 테스팅. 자, 그 다음에 예, 크리스탈. 예, 크리스탈이 심상치 않다, 좀 준동하는 듯하다 했는데 오늘 큰 폭의 상승합니다. 자, 주봉상 생명선 두 번, 세 번 이렇게 뛰는 장면 너무 좋고요. 8,200억. 자, 크리스탈 월봉은 어떻게 생겼나요? 네, 월봉도 좋습니다. 이제 뭐 생명선 돌파합니다. 자, 비트컴퓨터, 알소프트와 같이 페어로 묶어서 움직일 수 있는 종목. 예, 생명선 띄고 달리고 있고요. 월봉상 생명선 띄고 달리죠. 자, 시총은 아직 2,300억 밖에 안 되네요. 자, 뭐 셀리버리, 예, 셀리버리 좋습니다. 셀리버리 제가 어제 유튜브 무슨 뭐 단독 뭐죠? 저기 CEO 대표이사 인터뷰 2부로 돼 있는 기사를 제가 어제 봤는데요. 예, 뭐 무슨 뭐 유튜브 저기 채널에서 인터뷰를 잘 해두셨대요. 재밌게 봤습니다. 자, 놀라운 회사더군요. 예, 생각 외로. 예, 그리고 이제 그 CEO, 대표이사의 모습이 참, 예, 보기가 좋았습니다. 예, 어떤 그 무리욕이 별로 없어 보이고요. 일단 그래요. 그리고 이 뭐랄까 굉장히 그 본인의 일에 신이 나 있는 듯한, 그리고 뭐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듯한, 그렇죠. 어떻게 보면 좀 학자의 면모를 이 인터뷰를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바람직한 현상 같습니다. 그리고 뭐 본인은 지금 뭐 이렇게 그런 그 인터뷰도 나오대요. 질문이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어떠냐, 매일 이렇게 체크하시냐 이러니까 <laughs> 웃으시면서 예, 주가는 이거 뭐 오르고 내리고 아무 상관이 없다, 숫자에 불과하다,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를 제가 들으면서요. 예, 뭐 그 말 곧이곧대로 믿겠습니다. 일단은 예, 좋은 현상이고, 그렇죠. 이 뭐 주가 오르고 하루 오르고 내리고 이거는 예, 아무 의미가 없어요. 지금 사실 중요한 거는 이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일을 통해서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좀 이롭게 할 거냐, 그 결과가 중요한 거지. 그렇죠. 그 좋은 결과를 위해서 계속 진력하는 것이 지금은 최선이지, 이거 뭐 오늘 우리 회사 주가가 올랐냐 내렸냐 그거 쳐다보기 시작하면은 일 못합니다. <laughs> 그렇죠. 아무튼 그러함에도 셀리버리는 오늘도 9.51% 상승해서 1조 7천억을 넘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지난주까지만 해도 1조 원짜리 있었는데, 많이 늘었습니다. 앞으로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셀리버리입니다. 자, 예, 굉장한 일들을 많이 벌이고 있어요. 조만간에 그 빅파마들한테 입질이 오고 정식 라이센스가 체결이 되면 어이쿠야 이거 큰일 나겠구나 싶어서 제2, 제3의 빅파마들이 셀리버리의 바지가락을 쉽게 말하면 잡고 늘어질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막 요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겠는데, 이제 국제 무대가, 근데 이 비즈니스 무대가 특히 이쪽 의학, 그쵸, 만만치 않습니다. 잘 하셔가지고 좋은 소개 성과를 이끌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한올바이오파마도 7.2%, 노바렉스, 그 다음에 저쪽 그 뒤에 있던 에스넷 7,400원인데요. 조금 생뚱맞죠. 에스넷은 제가 여러 차례 말씀 한번 드렸는데 삼성에서 분사해서 나온 IT 기업이죠. 그 차트가 예, 월봉상 이제 예, 뭐, 예, 좋습니다. 생명선 띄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가격도 적당하게 해서 여기저기 메인 카테고리로 살짝 옮겨봤습니다. 네, 한올, 예, 한올 한번 찍어볼까요? 7.2%. 예, 한올 좋죠. 예, 그 생명선 월봉상, 자, 와서 저렇게 터치하는 듯한, 예, 살짝 깼는데요. 또 추세 상단까지 지금 바로 갖다 붙였는데, 자, 이제 저 추세 라인을 뚫고, 뭐 5만원, 6만원, 7만원대로 달릴 때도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여러 차례 노크를 하고 있는데, 자, 한올도 한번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뭐 사이토젠, 예, 로고스바이오, 예, 로고스바이오 좋고, 아, 얘도 뭐 신고가로 뭐 무지하게 달리네요. 아, 2,000억밖에 안 됩니다. 근데 아직. <laughs> 예, 시젠 25만 4,600원. 네, 시젠, 아유, 위에 딱 붙어 있어요. 껌딱지처럼. 위에서 누가 땡기나요? 주가를. 아직도 내려올 마음이 없어 보이고. KINX. 자, 엔지캠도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8.34%. 예, 좋습니다. 제넥신하고 주가 그 이동 라인이, 월봉 종가선이 굉장히 유사하죠. 자, 엔지캠도 기대가 됩니다. 예, 실적이 나와야 되겠죠. 이쯤에서. 안 그러면 주가가 좀 이제 고점 구간이기 때문에 어떤 그 실망 매물이 출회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뭐 제넥신이든 뭐, 예, 엔지캠이든. 예, 그러니까 이제 뭔가 나와야 되겠죠. 자, 진원은 이제 어제까지 사상, 사연상 거의, 예, 많이 올랐어요. 너무 그렇죠. 예, 이제는 뭐 이쯤에서 3만원대에서는 뭐랄까요. 예, 큰 물량이 좀 출회되는 듯한 모습입니다. 자, 진원, 예, 단기, 예, 그 고점은 피할 수가 없고요. 너무 많이 올랐죠. 그렇죠. 예, 말이 뭐 사연상이지, 예, 예, 상한가 5거래일 중에 그 상한가가 4번 나왔으니까, 예. <laughs> 자, 그 다음에 바이오니아, 예, 그 다음에 뭐, 예, 유바이오로직스도, 예, 오늘, 예, 아, 예, 얘도, 예, 다시, 예, 고점 공략하러 가고요. 네오비즈, 네오위즈 좋습니다. 예, 신고가 라인이고요. 네. 자, 부광약품, 예, 40400. 네, 부광약품, 예, 위로 팍 올려야 되겠네요. 부광약품요. 자, 2조 6천억이고요. 예, 부광약품은 위로 올려야죠. 예, 부광약품 정도 된다 그러면, 예, 나중에 올리죠, 뭐. 부광약품, 예, 좋습니다. 자, 예, 부광약품. 자, 위로 쭉 올려놓겠습니다. 예, 이런 건 올려놔야죠. 차트를 한번 보십시오. 다시 한번 보십시오. 부광약품. 예, 제약주 중에서는 뭐, 예, 유한양행, 부광약품 이런 애들이 지금 잘 나가죠. 아, 얘도 뭐 굉장히 드라마틱한 월봉상 반전이 나오죠. 저 생명선 깊게 파고요. 예, 자기 그 상장 최저가 라인을 지켰어요. 거기서 반등이 나오네요. 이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악랄한 세력이 장난을 좀 쳤죠. 자, 이런 형태로 가는 종목을 우리가 무슨 수로 잡겠습니까? 기준이 별로 없잖아요. 예, 오로지 기준은 뭐냐? 저 생명선이에요. 그래서 생명선이에요, 여러분요. 뭐예요? 생명선을 이탈하면은 일단은, 예, 몸을 사리셔야 됩니다. 섣부르게 바닥을 예단하고 미리 들어가서 총알받이 되면 안 돼요. 예. 네, 날이 더우니까 이 강아지들도 지금 뭐 신경이 좀 날카로운가 봅니다. 예, 죄송합니다. 잡음이 자꾸 어제부터 들어갑니다. 자, 아무튼 부광약품. 자, 뭐 회사가 망합니까? 2020년도에 물론 이제 뭐 글로벌 그 침체 때문에 주가가 저렇게 빠졌는데, 예, 뭐 풀매도가 가동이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매도포가 뭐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이 부광약품을 어떤 그 세력이 매도를 때린 거죠. 예, 그리고 누군가는 다시 담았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저 생명선 기준으로 해서 우리는 느긋하게, 예, 생명선을 치고 올라오면 그때부터 슬금슬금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도 늦지 않습니다. 예, 이런 형태 잘 봐두세요. 부광약품이요. 저 밑에 꼭지점 두 번째 바닥 보이시죠? V자요. 예, 이걸 무슨 수로 우리가 예측하거나 계산을 해낼 수 있겠습니까? 예, 우리의 영역 바뀌죠. 예, 다만 쭉 좌로 수평선을 돌려보면은 요 V자 있죠. 상장했을 적에 2016년에 중반기에, 예, 저 라인을 깨지 않았다. 예, 아예 저 그 앞에 2015년에 상장했을 적에 상장 그과 동시에 올라갔으니까 상장했을 때 만들어진 그 스타트 라인 저점 구간 있죠. 예. 네, 그 구간을 지켰다는 것, 거기에 이제 하나 큰 의미를 두면서 이 꼭지점을 확인하고, 예, 작전을, 매수 작전을 감행하면은, 예, 되긴 하겠습니다. 예, 그런 사례가 종종 있어요.
아무튼 부광약품도 굉장한 샘플을 우리한테 제공해 줍니다. 특히 월봉이요. 이거 나중에 한번 특별히 시간 내서 제가 수평선 쭉쭉 그어가지고요, 따로 분석을 한번 해보고, 요런 비슷한 패턴으로 움직였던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비슷한 패턴을 쭉 추려가지고 시리즈로 한번 한 뭐 7, 8종목이라도 여기다 오버랩을 한번 시켜볼게요. 시간이 되면은요. 네, 오늘 부광약품까지 이렇게 구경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날씨가 막바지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바이러스도 굉장히 변종이 이제 막 설치는 단계이기 때문에 아무튼 가급적 최대한 방어적인 입장을 취하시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을 사리고 조심하셔가지고 부디 영상을 들으시거나 보시는 분 가정에는 한 분도 이 괴로움을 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저도 좀 늘 경각심을 가지고 더욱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비오곤이었습니다. 또 다음 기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